누나, 민정 누나, 이게 뭐예요 지금?
석곡? 돌판?
돌실 흑돼지 석쇠 불고기.
돌실 흑돼지 숯불구이?
오, 어때요 맛이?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올리 한입 싸봐요.
아니 이거
예, 예, 예. 한번 먹어봐요. 예, 예.
이게 완전히 오겹살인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이 되게 쫄깃쫄깃 맛있어요.
오, 오, 한입 드셔봐.
You are the sun.
안녕하십니까, 스마일TV 양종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 오늘은 여기 저 수부 면사무소 뒷변 주차장 직결해서 석곡 흑돼지구이가 맛있다 해가지고 오늘은 번개를 쳐서 흑돼지구이 맛집 투어 라이딩, 거리는 약 한 93km 한 분씩 다 집결하고 있네요. 여기 오늘은 역전의 16인 함께 아름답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날씨 좋은 날 역전에 또 용사님들 다 모이셨네요.
영절 용사 있잖아요.
예.
200km 그냥.
신안 증도 200.
200. 쑥스럽게. 나는 금강산 100.
<laughs> 오!
스카이 레드.
와, 레드 웨스트.
오늘
아주 지게, 뭐야, 이건 또.
마음도 레드야.
우와.
그거는 청춘이고. 장갑 없어?
이야, 오늘 둘이 아주 빠빠로.
있어. 여기는 청춘이고, 여기는 마음도 레드고.
누나 것도 찍어줘.
찍어서 빨리 빵꾸 5번 난 거.
빵꾸 5개, 남해 가서 빵꾸 5번 났어요. <laughs>
지금 타이어 갈았어요?
아, 우리 기숙인들 오랜만 반가 반가. 우리 띵구 공주님 반가 반가. 쪼! <laughs> 쪼! 따뜻해지게 나왔어요. 예.
반갑습니다.
예. 형님도 따뜻해지게 나오시고. 예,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기 수부 면상 뒤쪽에 직결해서 자, 오늘은 저 말 그대로 석곡 흑돼지구이 맛집 투어입니다. 맛집 투어. 사방 힐링. 여기서 간단하게 코스 설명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는 여기 저 수북 저 면산도 직변에서 그 봉산면도 거의 이제 평지 위주로 갑니다. 저기 그래가지고 여기 창평 그 시장 쪽을 좀 경유해서 대덕으로 갑니다. 대덕 가가 약간 깔딱앞길 잠깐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운을 옥가까지는 거의 다운입니다. 옥가까지 쭉 다운 쳐서 거기서 곡정 구모타이어 그죠? 흉신이 났거든요. 그쪽으로 해서 천지 코스 치다가 곡정 IC 삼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석곡 쪽으로 이동한 코스입니다.
어메 쿠모타에 우리
올 때도 리버스로, 예, 리버스로 옥가까지는 왔다가 이정면 쪽으로 해서 담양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복귀한 코스. 거리는 약 90, 90한 7km 정도 예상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출발하면 출발합니다. 자, 출발! 예, 그렇죠. 자, 여기서도 일렬로, 여 읍내길 저 봉차장 일렬로 출발합니다. 일렬로. 자, 출발. 아, 출발했습니다. 수북에서. 흑돼지구이? 맞아요. 얌얌. 얌얌 흑돼지구이. 고고!
너는 날 보내, 나도 널 보내. 불꽃이 튀네.
화이팅!
하늘은 파래, 바람이 불고 다시 입을 맞추네.
어이.
주는 처녀제로 지내. 슬픈 옷을 입으셨네. 너는 날 보내, 나도 널 보내. 불꽃이 튀네. 앞서서 뒤따라거나 같이 장단 맞추네 맞추네 처녀제 오시네. Yeah, yeah. 새 옷을 입으셨네. 형형색색 널 뒤흔드는 가슴 가장 다가오는 모습 가지가지 춤추고 올라간 뒤죽박죽 도시의 봄이라.
자, 창평을 지나 대덕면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메인 리더님 오늘 리딩 멋져버려요. 자, 대덕면으로 go go go!
머리카락 옷기술 좀
오케이.
걸음은 좀 더 가볍게, 걸음은 좀 더 가볍게, 걸음은 좀 더 가볍게.
좌회전, 좌회전! 네. 자, 대덕면, 창평자 대덕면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1차 보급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왔어. 초코파이 큰 거 샀다고.
아, 초코파이 이거 여기서
이거는 빅 초코파이잖아.
나왔어요.
아, 콩에서 나왔어?
네.
뭐가?
키친타월.
키친타월이 나와? 오, 생겨가. 자, 요 아름다운 보급은 우리 보급 일바 형님, <laughs> 김현섭 형님표 보급입니다.
잘생겼다.
에, 먹을 때만.
아, 잘생겼다.
잘생겼어요.
<laughs> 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개나리는 어디 가나 천지야. 자, 대덕면에서 보급 만나게 먹고, 오늘 하이라이트 어필, 첫 어필이자 마지막 어필 올라갑니다. 제가 대덕제다 갑니다. 대덕. 어제 남해 130km를 뛰고 또 오늘 어제 또 그랑포도 또 뛰고 오늘 예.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게.
아, 그제 공룡 그랑폰도?
네.
예. 아저나 대단하다, 대단. 아, 소띠.
짧아, 짧아. 짧아, 짧아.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네.
냉이.
효과까지 다운 쳐봅니다. Let's go. 프리, 프리. 효과 상관까지 프리, 프리. 야, 신나게 달려봅니다. 우후. 자, 옷가를 향해 열심히 달려갑니다. 야, 우리는 여기 곡성 개나리 꽃길을 가고 있습니다. 예? 먼저 가고. 내가 꽂고 갈게. 예? 먼저 가, 먼저 가갖고.
가자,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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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천천히 가! 김병 누나 천천히! 우후!
여기 비어버렸어, 가운데를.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피워보는데?
아니, 자연 지었어. 밖에서 보면 안 해.
아, 그래요?
여기를 가지치기를 해버렸고.
응. 아, 근데. 아, 우리 김기수 선수님들 지금 풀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개나리길. <laughs> 삐야, 삐야, 개나리. 개나리, 삐야, 삐야. 어, 맞아, 맞아.
조금 없어서 22km네.
어, 비도 오고. 우중 라이딩. 자.
지금 뭐 얘가 다슬기 울어.
아, 근데 물이 많이 빠졌는데요?
물 한번 먹고 가. 자, 금세 곡성까지 와버렸습니다. 아니야, 15km 남았습니다. 15km. 아, 곡성. 자, 정상까지 프리 프리! 프리 프리! 프리!
풀이라가 앞에서는 풀이라고 뒤에서는 서행이라고.
야, 석곡 넘어가는 약업길 올라갑니다. 아, 날씨 오늘 좋아 보네요. 자, 이는 호남고속도로입니다. 이제 옆을 땡. 예, 호남고속도로 줄기 따라 바로 국도로. 예, 맞죠, 맞죠, 맞죠. 아, 물 한 모금 먹고 가게. 예, 맞죠, 맞죠. 예, 맞죠, 맞죠. 다 싼데, 아, 10km 남았네, 10km. 풀 리딩 합니다, 아주. Go, go, go! 우와, 선두그룹에 껴서.
54km 타보네. 54km.
우와.
금방 보니까는.
대박, 대박. 방금 55로 달렸는데.
그래? 나 볼 때 54km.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54였지.
자, 앉아. 자, 6km 남았어, 6km. 거기 아니, 5분 가게. 아, 자, 오시, 자, 오. 자, 석곡 도착해버렸습니다. 자, 금강 석곡 도착해버렸어. 아, 정지, 정지! 좌측에, 좌측에! 저. 야, 다 왔어. 야, 밥 먹어야 돼.
아, 여기요.
자, 돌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에 사진 같이 주세요. 형님, 여기 옆 가게 없으니까, 옆 가게 비워줄게. 자, 돌실 숯불에 감. 여기서 맛있는 얌얌 먹고. 여기까지 딱 52km. 누나, 민정 누나, 이게 뭐예요, 지금?
석고? 돌판?
돌실 흑돼지 석쇠 불고기.
돌실 흑돼지 숯불구이?
오, 어때요, 맛이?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올리, 아니, 따봐요.
아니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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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먹어봐요. 예.
이게 완전히 오겹살인 것 같아요.
예.
여기 부분이 되게 쫄깃쫄깃 맛있어요.
오. 오. 아니, 드셔.
맞나요?
응.
오, 만나게 되세요.
메뉴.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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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짱, 짱. 킹왕짱.
네, 만나게 먹겠습니다. 자, 석곡에서 밥 맛나게 먹고, 이제 코스를 약간 조정해가지고 압록으로 해서 순창으로 해서 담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고고! 계속 가면 압록이 압록. 안녕. 우후! 우! 안녕. 예. 우리 엄마가 막 손 흔드네. 자, 고성강 줄기 따라 압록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 앞으로. 이야, 벚꽃 아주 천지가 벚꽃이네. 우후!
예, 예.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예, 이쁘다. 이야, 벚꽃 터널, 벚꽃 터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돌아, 돌아, 돌아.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우후! 우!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멋있다, 멋있어. 와, 짱이야, 짱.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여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네. 우후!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야, 멋져!
둘이 걸어요. Oh yeah.
예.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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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히히. 좋아요. Good shot. 자, 압록 거의 다 갑니다, 압록.
그대여 그대여
우.
그대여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우. 이야, 지나가봐요. 이야, 이거 한상이다, 한상. 우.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이야, 여기는 진짜.
올해 여기 몰랐는데요.
우리가 지금 최고의 저 한상장일 때 아무렇어요.
오늘 한다고 좋구만요.
예. 대박, 대박. 대박, 터널이야, 터널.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우후. 누나 빨리 와. 어때요? 황호대요? 우와. 보고 형님 노래 들어갑니다.
Oh yeah.
그대요, 그대요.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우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마일TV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군청 청소년 야영장 도착합니다. 예, 구름다리도 있고. 이제 맞죠? 아, 이 좋은데 터널을 그냥 와보면 어떻게 저 말이오. 몸에 터널 아주, 어? 어? 다 찍었어? 이야, 터널 아주. 자, 섬진강 줄기 따라 이제 복귀합니다. 이제 저 압록에서 곡성, 이제 곡성을 지나 순창을 해서 담양으로 복귀합니다. 계속 줄기 따라. 아, 우리 김종남, 우리 형님. 아주 서포트. 어쩌면. 우리 기자님하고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져 보여요. 우후. 아름다워 보여요. 에이.
세 번.
세 번.
아, 세 번.
자, 여기.
두 번. 아니, 잠깐 여기 영상 찍.
찍고 있어요. 자, 우리 기도영군 기변 레드로.
세 번, 세 번에 세 번. 두 번 아니에요? 아, 죽은 자는 두 번.
예, 많이 해, 많이.
무사 기원을 바랍니다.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고.
아, 생겼다.
우.
끝까지 한 번도 안 다치고 무사하게 즐겁게 라이딩하기를 바라면서.
이쁘게 생겼어. 예? 풀어줘.
아, 그러지. 그 기변에 변속도 뿌려주고. 오메, 막 아주, 아주 시원시원하게. 야, 페달이랑.
안 돼.
그래.
안 돼. 안 돼.
예. 아주 내드로 빼버렸어, 아주. 어? 멋져 불어.
60만 원짜리야.
이야, 도열아 잠깐만 나와봐. 어.
보이면
버려갖고.
자, 쭉 안 나시게요.
알라, 신라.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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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자, 요 아름다운 보급은 우리 저 멋진 형님, 우리 저 어저께 제주도 순회를 마치고 돌아오시는 우리 김종남 형님께서 기병 고사까지 지내게 아주.
나도 오토바이 탈까?
아따. 박수! 감사합니다. 잘 먹고 아름답게 복귀하시게요. 네.
열심히 먹어.
곡성 금호타이어 옆에서 지금 보급하고 있습니다. 야, 이제 여름이 와버렸습니다.
잠깐만.
여름이 이제 우리가 마트 안에서 이렇게 이제 보급을 하네요.
얼박사 안 분대고.
좋아갖고 에어컨 바람 쐬면서. 자, 이 시원한 보급은 우리 저 김진만 형님께서 주셨습니다. 오, 박수. 야, 김진만 <laughs> 먹을 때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예. 앉아, 얘가 담양이니까 약 8km 남았네요. 8km. 예, 예. 8km. 예.
큰 도로 타고 쭉
예, 예, 그렇게 해놨어. 예. 자, 담양에서 이제 보급 만나게 얼박사 먹고 마무리 복귀합니다. 8km. 리커버리로 천천히. 오늘 코스 좀 연장해서 130km. 아, 멋져보네요. 자, 담양에서 출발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 멋졌어, 멋졌어. 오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대단했어요. 자, 마무리할게요. 그래도 끝까지 타니까 좋잖아. 아, 힐링. 예.
고생했어요.
예. 자, 오늘 어쩌다 중장거리 되어버렸어요. 중장거리.
좋았어.
예? 중장거리 좋았죠?
운동 제대로 했어.
정말 그건 그리고 민정이가 차를 아직 못 찾고 있은 게.
아, 야, 왔어요. 민정이도 왔어.
차를 못 찾아.
예. 아, 차 찾았어. 예. 오늘 그나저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무사안주. 야, 애들 모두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다음 방때 뵙겠습니다.
제일 고생했네 오늘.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그 벤치 옆에
들어가세요.
예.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